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서부터는 우리가 대기환경 어, 기사 또는 산업기사에 대한 어, 기초 강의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어, 이 시간서부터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하에, 예, 그래서 어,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 기초를 쌓아드릴 거니까 뭐 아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다시 한번 되새긴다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되시고요. 어, 나는 잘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서부터 차, 차근차근 어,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어떤 걸까요? 제가 항상 어떤 강의를 하든 간에 가장 먼저 하는 게 원소 주기율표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그, 어, 대기환경 기초 첫 번째 시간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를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는 완전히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시험에 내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걸 몰라버리면 뭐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번호 일 번은 어떤 거죠? 우리가 H라고 쓰고 우리 수소라고 읽는 거죠. 수소. 그쵸? 수소. 그 다음에 이 번은 어떤 거예요? 이 번은 에이치이라고 표시하면서 헬륨입니다. 헬륨. 예, 그 다음에 예, 삼 번이 리듐, 그 다음에 베릴륨, 그 다음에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르, 그 다음에 네온이 되는 거죠. 네온. 그 다음에 어, 십 번까지 했죠. 십일 번이 나트륨, 예, 나트륨. 그 다음에 십이 번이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예, 칼륨, 칼슘, 음, 요렇게 요렇게 이십 가지에 대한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원소 기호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원소 번호가 여기서부터 일 번이에요. 원소 번호 이렇게 씁니다. 일 번, 이 번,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이고요. 얘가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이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쓴 게 뭐예요? 원소 번호가 되는 거죠. 원소 번호. 그래서 지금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 원소 번호가 있고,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제일 기본이 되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게 원자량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예. 이 원자, 즉 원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질량으로서, 그러니까 단위는 있어요, 없어요? 단위는 없어요. 원자량이다 분자량이다 여러분들 단위가 있다라는 것은 잘못된 말입니다. 원자량이다 분자량은 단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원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숫자 양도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소가 갖고 있는 고유의 숫자. 그래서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다 모르셔도 됩니다. 다 모르셔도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이 원자량은요, 원자량은요, 일반적으로 원소 번호가 있죠. 원소 번호에 곱하기 이를 한 게 일반적으로 원자량이 됩니다. 분명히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먼저 제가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소에 대한 어, 원자량은 원소 번호가 일 번이지만 원자량은 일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소의 원자량은 일. 그렇죠? 그 다음에 헬륨, 리듐, 베릴륨, 붕소 이런 건 뭘로 쓰셔도 돼요. 뭘로 쓰셔도 되고, 이 탄소, 탄소의 원소 번호가 몇 번이에요? 원소 번호는 육 번이죠. 원자량은 곱하기 이를 하면 십이가 되는 거죠. 자, 노란색으로 쓴 게 원자량입니다. 원자량. 그 다음에 이 N은 질소를 말하는 거죠. 질소는 원소 번호가 십칠 번이기 때문에 칠 번, 칠 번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라면 십사가 되는 거예요. 지금 노란색 쓴 게 다 뭐라고요? 원자량. 암기하셔야 됩니다. 산소는 얼마예요? 산소는 원소 번호가 팔 번인데 곱하기 이 하면 팔이 십육이 되죠. 얘 원자량도 십육으로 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요 불소가 예외가 되네. 얘가 지금 구 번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 하면 십팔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십구로 봅니다. 십구, 십구.